콩은 얼마씩이에요?
콩 이만 원.
이만 원이요? 이렇게 한, 한 대예요?
예, 서리태 진짜 콩. 저거 싸라고 밥, 밥에 먹으면 밥이 아주 들끓해. 그거 제일로 늦게 된 콩. 일 년에 한 번 쓰고 한 번밖에 안 나와.
아, 일 년에 한 번 나와요?
야, 콩은 일 년에 한 번밖에 못 온 거예요. 다른 것은 두 번 쓰고 세 번 쓰는데 콩은 딱 일 년에 한 번만 쓰고 한 번밖에 못 돼. 응, 사가. 어. 사진 찍을까 보다.
<laughs>
가, 가. 골탕가.
아, 이게 갓이에요?
응, 가.
아.
가. 요놈을 타면은 만나, 그 여수 가면 요 돌산가시란 것이 요것이요. 여수 가 팔아서, 지담아서 팔아서 한 거. 종자가 그거요.
아.
아이고 잘하네. <laughs> 우엉, 우봉, 우봉.
이게, 이게 뭐예요? 우엉이요?
응, 우봉. 적도 부쳐 먹고 반찬도 하고 그런 거예요. 그래갖고 반찬도 해 먹고 그러면 요거 물도 끼려 먹고 튀겨서 물도 끼려 먹고 여러 가지요. 이거 좋은 거라 무궁해라.
가격은 얼마씩이에요?
요거 요거 오천 원, 요거 만 원. 요것도 오천 원, 요것도 오천 원. 생강. 말하자면 여기 한종 생강.
생강이요?
응, 생강.
아, 지금 손질하고 계신 거예요?
응, 요시왕 요 까가지 않아. 까야 이렇게 깨끗해요. 사가지. 바쁜 게 누가 안 한 게 이렇게 손질했어.
지금 생강이 잘 나가요?
어, 잘 나가. 진정철이라. 김장철이라 잘 나가. 차도 끼려 먹고.
생건 좋은 건 것 같아.
이건 직접 다 가져오신 거예요?
어, 직접 우리가 농사지어갖고 갖고 온 거야.